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넷마블입니다. 넷마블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넷마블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금요일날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왔어요. 기관이 먼저 들어오고 그러면서 이제, 이제 거의 얼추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버린 거죠. 이 수요일날 저점 대비, 종가 대비해서. 그러면 이제 수급상으로는 좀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일봉상으로 보면 이거 언제 읽어드렸는지 모르겠지만 대충 십날 말씀드렸네요. 요 하단 N자 형식으로 이제 rebounding이 나왔어요. 그러면 십일만 칠천 원부터 이제 팔아가야 되겠죠. 이탈된 전저점 자리니까 여기서 보면 팔아야 됩니다. 비중 조절 하시면서 가는 자리예요. 그리고 이 전고점, 그다음에 십삼만 칠천 원대라도 팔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는 단기적으로 이제 추세선을 그러면 이렇게 나오니까 요 하단부터 이제 팔아야 되겠죠. 올라가더라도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전저점을 이제 이탈하느냐 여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그 다음에 이제 십날 말씀드렸으니까 요것도 차트만 조금 좀 줄여서 보면 이제 얼추 이제 목표치 주고 갔기 때문에 얘는 일단 없어진 거예요. 없어졌다 보시면 되고, 요거 이제 날짜를 보고요. 예, 추세대 하단에서 지금 이제 rebounding이 나온 거기 때문에 요 구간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저번에 이제 저항이 십일만 사천오백 원이라고 그랬어요. 분봉상으로요. 그럼 십일만 사천오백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탈하지 않으면 되고, 이제 하나 더 이제 손절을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 요 정도, 요렇게 세 군데에서 매수 관점 보면 되겠죠. 여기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간다면 십일만 천오백 원, 십일만 천오백 원, 그 다음에 십만 팔천오백 원이 예, 눌림목 구간이 돼요. 이 저점을 손절 잡고 갈 때 여기서 매수를 하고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그냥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로 잡기에는 좀 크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고 중간에 이제 꼬리 달려고 한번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 십일만 이천, 십일만 삼천 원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십이만 육천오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 근데 이제 십이만 이천오백 원이 저항대니까 그 구간 잘 참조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마디 매매를 하기는 하는 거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크게 보질 않고 그냥 마디 쪽으로 보는 거예요. 그 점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